람풍네 오늘 못자리 하는 날입니다. 가지런히 놓인 모, 여기서 파란 모가 돋겠죠. 다 했어요?
네.
넣는 것만 다 했지 뭐.
네, 이제 물 주고 덮어놔야 돼요.
이 형제들 없으면 못하겠네.
<laughs> 어, hay nói vậy đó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이러면 어떻게 편집을 하라고 왔다 갔다 하면서.
아니, 잠깐만요. 네, 오케이. 가만히 있을게요. 가만히 있을게요.
<laughs> 이제 이거 다 놓고 물, 물 줘요?
예, 물 주고 비닐 덮어 놓으면 끝.
응. 음.
이제 có bụng chết luôn nhá. 배고파요.
밥 먹고 해요.
그냥 아빠 밥도 안 주고 일 시켜.
<laughs>
Nhỏ nhỏ quá. Không chỉ cái chỗ ẩm là ẩm nói vậy. Nói vậy.